성령과 함께 지구촌 이웃과 함께를 주제로 열린 제5차 세계 웨슬리언 국제대회가 17일 개막했습니다. 국내 웨슬리언 교단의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존 웨슬리의 신앙을 바탕으로 한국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5차 세계 웨슬리언 국제대회가 17일 여의도 순복음교회 예루살렘 성전에서 개막했습니다. 대회엔 국내 웨슬리언 교단의 목회자, 신학자, 또 성도들이 참석했습니다. 이틀간 이어지는 대회의 시작을 알리며 준비를 총괄한 웨슬리언 교회 지도자협의회 양기성 대표회장이 대회사를 전했습니다. 20년간 웨슬리언 운동을 통해 교단 간 연합을 주도해온 양 대표회장은 이번 대회가 존 웨슬리의 신앙을 본받아 뜨거운 성령 체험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오직 성령 충만으로만 우리가 구원이 완성될 수 있다고 웨슬리가 외쳤습니다. 이번 5차 웨슬리언 국제대회를 통해서 뜨거운 성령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엔데믹 환란의 시대에 위기를 기회로 바꾸었던 존 웨슬리의 창조적 리더십을 배우고 본받는 성령의 대잔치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어 명예대회장으로서 장소를 지원하고 협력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이 목사는 존 웨슬리의 성령 체험이 갖는 역사적 가치를 조명하며 예정론과 말씀주의 중심의 기독교 역사를 체험하는 신앙, 역동적인 신앙의 흐름으로 변화시킨 사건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목사는 또 현재 6억 8천 멤버십을 확보하는 등 세계 기독교 흐름의 중심인 오순절 성령운동 역시 존 웨슬리의 신앙으로부터 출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오순절의 성령운동의 물결이 요한 웨슬리의 성령 체험으로 시작됐다고 하는 것은 매우 뜻깊은 사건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다시 이 역사적인 흐름의 모든 내용을 신학적으로 조명하고 점검하면서 전 세계에 펼쳐질 오순절 운동의 역사가 더욱더 신학적으로 깊이를 더하고.
대회 주제 강의는 미국 서던 메소디스트 대학교 테드 캠벨 교수와 감리교 신학대학교 김진두 교수가 맡았습니다. 웨슬리언 관점의 구원, 웨슬리의 복음주의와 한국 웨슬리 운동 등 다양한 주제의 학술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So I will ask you, how do you count your blessings? How do you tell the story of your own salvation? How do you tell that story to your children? How is the Spirit working in you today? I look forward to hearing your thoughts, your questions.
이틀간 이어진 웨슬리언 국제대회는 5개 신학대학 총장들이 참여하는 총장 컨퍼런스와 찰스 웨슬리 음악회, 워크숍 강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대회를 주관한 외협은 내달 국제대회 평가회를 열고 이번 대회의 성과를 돌아볼 계획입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